안녕, 반가워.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
이거 생각보다 되게 긴장된다.
그동안 잘 지냈어?
우리 면접 때 만났는데 벌써 새 학기야.
넌 혹시 어쩌다가 학생회를 하게 된 거야?
나는 음, 국장님이 있으니까.
우리 함께 울고 웃고 즐거운 한 해 보내보자.
지금 이 자리에서 국을 밝힐 수 있습니다. 저는 원학생회 회장이며 기독교 교육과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학교 생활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저는 원학생회 총무이며 회장님의 오른팔이자 엄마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학생회 회계이며 돈에 집착이 강하여 철두철미하게 돈을 관리합니다.
저는 원학생회 서기이며 임원들의 말을 한마디도 놓치지 않고 기록합니다.
저는 원학생회 기획국장이며 과 행사나 이벤트를 기획하며 신중하게 일을 진행합니다.
저는 원학생회 기획집행국장이며 항상 웃음을 잃지 않고 분위기를 즐겁게 하는 장난꾸러기입니다.
저는 원학생회 기획부장이며 어떤 아이디어든 뭐든 제시하며 긍정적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학생회 기획부장이며 약간 허당이긴 하지만 밝고 열정이 가득합니다.
저는 원학생회 돌봄국장이며 기교과 학우분들의 소통과 경청, 복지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저는 원학생회 돌봄부장이며 티제이로서 체계적이고 꼼꼼한 정보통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원학생회 돌봄부장이며 리액션이 풍부한 이엔에프피로서 돌봄국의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합니다.
저는 원학생회 미디어 국장이며 컨셉 구상을 위해 적극적으로 아이디어를 제시하며 국원들을 이끌어 회의를 진행합니다.
저는 원학생회 미디어 부장이며 국장님과 부장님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미디어국 안에서 긍정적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학생회 미디어 부장이며 열정이 넘쳐 가끔 허둥거릴 때도 있지만 밝은 에너지로 미디어국 분위기 메이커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원학생회 예배국장이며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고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저는 원학생회 예배부장이며 국장님과 함께 기독교 교육과를 위해 기도하며 예배를 준비합니다.
저는 원학생회 홍보국장이며 빠른 손으로 일을 진행하며 가끔 엉뚱한 매력도 있습니다.
저는 원학생회 홍보부장이며 일을 꼼꼼하게 하고 모든 일을 성실하게 합니다.
내일 봬요. 기교과.